라디오 큐티. 매일 아침 이 시간은 말씀 중심, 예화 중심, 나침반 출판사가 발행한 큐티책 김장환 목사님의 경건생활 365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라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 말씀입니다. 실천으로 깨닫는 복음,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일본 메이지 시대에 이시이 주지라는 유명한 크리스찬 기업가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일본에 제대로 된 교회도 없었고 선교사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이 주지를 찾아왔는데 하루는 어떤 시각장애인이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저는 앞은 안 보이지만 사람들이 말하는 예수님이 누군지 알고 싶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주지는 점자 성경을 구해주면 되겠다 싶었으나 시각장애인은 점자를 모른다고 했습니다. 잠시 생각에 잠겼던 주지는 하는 일이 무엇인지 물었고 시각장애인은 안마사라고 답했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해보십시오. 일을 마친 후에 잠깐이라도 짬을 내서 당신보다 훨씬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오십시오. 그렇게 한 달을 실천해보고 오면 내가 전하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3주가 지나자 그 시각장애인이 찾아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하나님은 분명히 계십니다. 저는 시각장애인이지만 하나님을 분명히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배우고 깨달은 바를 실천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반드시 복되고 형통할 것입니다. 주님 예수님의 모습을 성경을 통해 배우고 마땅히 따라 살게 하옵소서. 예배 시간에 깨달은 바가 있다면 한 주간 실천하십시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민산웅이었습니다.